고이 구월 모의고사 이십, 사십일, 이 번 보자. What makes 무엇이 의문사 만드냐. 의문사 겸 주어지 얘가. 간접 의문 아니야, 직접 의문. 무엇이 만듭니까? Questioning authority. 의문을, 그지? 의문을 제기하는 것. 동명사로 목적어로 쓰인 거지. 권위에, 여기서는 권위가 목적어, question이 동사 이렇게 되겠지. 권위에 의문을 제기하는 것을 so hard 그렇게나 어렵게 만듭니까? So hard가 목적격 보어 되겠네. Make 동사 나왔으니까 오형식 동사니까, 그지? 목적어 나와 있고 목적격 보어. 권위에 의문을 제기하는 거 혹시 무엇이 그, 그걸 어렵게 만드냐고. The difficulties start. 그 어려움은, 권위의 의문을 제기하는 그 어려움은 시작합니다. 어린 시절에. 언제냐면 parents가 주어고 일단 하이픈 놓고 해석하자고. 보여주는 아이들에게 the way things are. 그치? 그 방식인데 사물이 사물이 존재하는 방식. 있다, 존재의 의미의 비동사지. 여기 누구 생략? How 관계부사 생략된 문장. The first, 그리고 여기 이제 하이픈 보자고. The first and most powerful authority figures. 그 첫 번째이자 가장 강력한 권위자인, 권위 있는 어, 인물인 그 부모들이 보여줍니다. 아이들한테 그 사물이 존재하는 방식을 어, 보여주는 보여줄 때 그때 시작된대. This is a necessary element. 당연히 이거는 필수적인 요소다. 뭐에? 언어를 학습하는 것의 필수적인 요소래. 동명사고 동사로서 기능하니까 뒤에 목적 하나 데리고 있지. And 그리고 사회화를 학습하는 거. 언어와 언어 학습과 그 다음에 사회화 이렇게 되겠네. 언어 학습과 사회화의 필수적인 요소이다. 그리고 확실하게 most things learned, 대다수의 것들을 learned 대다수의 것들, 뭐 되어지는 대다수의 것들, 학습되어지는 피피지 뒤 전명구 있으니까 in early childhood 어린 시절에, 어린 시절 초기 유년기에 학습되어지는 것들 대다수가 are non-controversial 논쟁의 여지가 없다 이거지. 이건 무슨 말이냐면 즉 the English alphabet starts 영어 알파벳은 시작합니다. With A를 가지고 시작하고 그리고 끝납니다. 뭐를 가지고 시작한다 동사 일 번, 끝난다 동사 이 번. With Z, Z를 가지고 끝납니다. The number one through ten. 그치? 숫자 일부터 십은 come 온다. Before 뭐 앞에? The number eleven 십일보다 앞에 오는 거지. Through 일레븐에서 이십보다 이전에 나온다. 는 것 기타 등등 이런 것들과 같이 초기 유년기 학습되는 것 대부분은 논쟁의 여지가 있다 없다? 논쟁의 여지가 없다.
당연한 거다 이거지. 그러나 아이들은 will spontaneously 즉흥적으로 즉흥적으로 will question 질문할 거래. 그것들을. 어떤 것들을 질문하게 되는데 that 주격관계대명사지. Are quite obvious 상당히 명백한, 꽤나 명백한 것들. 누구에게? 어른들에게는 상당히 명백한 것들을 질문한대. 그리고 even 심지어 to older kids 누구에게? 좀 더 나이가 있는 그 아이들에게도 명백한 그런 것들에 질문을 한다. 의문을 제기한다. The word 그 단어 why라는 단어는 온다 a challenge 도전 아, 된다. 뭐가 된다? 도전이 된다. As in 뭐뭐에서처럼, 뭐뭐처럼이지. 어디 안에서처럼. Why is the sky blue? 왜 하늘은 blue입니까? The sky는 blue입니까? 라는 거에서처럼 도전이 되어버린다는 거지. Answers such as because it just is. 대답은 뭐와 같은 대답? 왜냐하면 전치사지. Because 그것은 it just is 그냥 그렇게 있으니까, 그냥 그냥 그렇게 존재하니까, 혹은 왜냐하면 I say so 내가 그렇게 말했으니까 와 같은 대답들이 대답을 대답을 tell 말합니다. 아이들에게. 대답은 아이들에게 말해주는 거래. that 접속사 이하 문장이라고. 그 아이들이 반드시 unquestioningly accept 의심 없이, 그치? 의문 없이 받아들여야만 한다고. What authorities say 그치? 권위자들이 말한 것을. 목적격 관계대명사지. 권위주의 권위자들이 말한 것을 받아들여야 된다. Just because 뭐라고? 단지 그러니까 라는 그 권위자들이 말한 그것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여기 전체가 뭐가 되는 거야? 목적어가 되는 거지. 그치? accept의 목적어. And 그리고 아이들은 who persist 지속하는 아이들, 주격관계대명사지. Persist in their questioning 그들의 의문을 의문을 제기하는 것을 지속하는 아이들은 are likely to 뭐뭐 할 가능성이 높다. 뭐 할 가능성이 높다? 발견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들 자신을 뭐 하고 있는 그들 자신 dismissed 쫓겨나게 되는 거지. 쫓겨나게 된 그들 자신들 혹은 yelled 고함을 친 게 아니라 고함을 받게 되는 거지. 피피야. At for yelled at 그지? Yelled at에서 한 단어.
고함을 받게 되는 거, 고함을 듣게 된다는 거지. 뭐에 대해서? For bothering adults. 어른들을 성가시게 하는 것 때문에. 이유의 전치사 for지. 어른들을 성가시게 하는 것 때문에. 성가시게 하다 동사, adult 목적어. 어른들을 성가시게 하는 것 때문에 고함을 듣게 되거나 쫓겨나거나 하는 그들 자신을 뭐 할 수 있다? 발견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뭐와 함께? Meaningless 무의미한 혹은 unimportant questions 중요하지 않은 질문을 가지고 어른들을 뭐 하는 거? 성가시게 하는 것 때문에 그렇게 쫓겨나거나 고함을 듣게 된다는 것을 발견하게, 고함을 듣고 있는 자기 자신들을 발견하게 된다. 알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But these questions are in fact perfectly reasonable. 그러나 이러한 질문들은 있다. 어디에 있는 거다? In fact 실제로 실제로 중간에 껴있는 거지, 부사. Are perfectly reasonable. 완전하게 완벽하게 합리적인 거다. Why 의문사 the sky is blue. 왜 하늘은 파란색입니까? Many adults do not themselves 그들 스스로도 강조고 중간 삽입되어 있는 거지. Do not know 그들 스스로도 모른다. The answer 그 대답을 알지 못한다. 뒤로 넘어와서 and 그리고 who says the sky's color needs to be called blue anyway? 어쨌든 누가 의문사 말하겠습니까? 의문사 겸 주어. 뭐라고 말해? That 접속사야. The sky's color 그 하늘의 색깔이 need to need needs to 뭐뭐 할 필요가 있다가 되는 거니까 뭐 할 필요가 있다? 불리워질 필요가 있다. 파란색으로. 어쨌든 하늘이 하늘의 색깔이 파란색으로 불려 불려져야 할 필요가 있다라고 누가 그렇게 말하는가? How 어떻게 의문사 do we know 우리는 알고 있습니까? That 접속사 이하라고. What one person calls blue 얘는 목적격 관계대명사고 한 사람이 파란색이라고 부르는 것이 이 전체가 that절의 주어 is the same color 그 똑같은 색깔인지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뭐와 똑같은 색깔? That 어떤 색깔? Another calls blue 다른 사람이 blue라고 부르는 목적격 관계대명사고 여기 있어야 되는 목적어 없는 거지. Blue는 목적격 보어. 다른 사람이 파란색으로 파란색이라고 부르는 그것과 똑같은 색깔 인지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The scientific answers, 그 과학적인 답들은 come from 온다, 나온다. 뭐로부터? Physics, 물리학으로부터 도출된다, 나온다. 그렇지만 those 그것들은, 여기서 those는 뭐야? 그 대답들이 되겠지. 그 답들은 are not the answer, 그 대답이 아니다. 어떤 대답? 아이들이 are seeking 추구하고 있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아이들이 찾고 있는 중인 그 대답이 아닌 것이다. They are trying to 그들은 뭐 하는 중입니다. Try 다음에 to 부정사, 뭐뭐 하기 위해서 노력하다가 되는 거지. 그치? 명사적용법으로 목적어로 쓰인 거고 이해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중이다. 뭐를 이해해? 이해하다 동사로서 목적어 the world 가지고 있지. 그, 어, 그 세상을 이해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중입니다. And no matter how 아무리 뭐뭐다 할지라도, 아무리 뭐뭐다 할지라도, 아무리 뭐다 할지라도 irritating 짜증스럽다 할지라도 irritating the repeated questions 그 반복되는 질문들이 may become too stressed 된대. 뭐 하는 거? 스트레스가 되는 것이고 그리고 time pressed parents 시간에 쫓기는 부모들에게 아무리 짜증스럽고 음, 스트레 어 sorry sorry 여기 지금 이렇게 스트레스 받고 time에 쫓기는, time에 억압돼 있는 부모들, 요 전체가 누구 하나의 형용사인 거지. So become to 누구에게, 그 부모들에게 그치? 아무리 짜증난다 할지라도 no matter how irritating이 문장의 보어인 거지. The repeated question이 주어 may become no matter how irritating 이렇게 해서 어떻게 돼? 그 반복되는 질문이 뭐 할지도 모르지만 될지도 모른다. 아무리 짜증나게 할지도 모르지만 누구에게? To parents 그 부모들한테. 어떤 부모들? 스트레스 받고 있고 시간에 쫓기는 부모들에게 아무리 짜증스러울지라도 it is important 그것은 뭐합니다? 중요합니다. 무슨 주어? 가주어 되겠지. To 이하가 무슨 주어? 진주어 되겠네. To take them seriously to encourage. 그래서 take 목적어 to 부정사. 그래서 목적어가 to 부정사하도록 하는 것을, 여기서는 하는 것을 take 받아들이다 해야겠네.
그래서 어떻게 돼? 받아들이는 것은 중요하다. 그들이 진지하게 독려하는 것, 아이들을 독려하는 것을, 아이들을 독려하다 이렇게 되겠지. 그치? 뭐에 대해서? 그 질문 question authority, 뭐 하는 것에 대해서 권위에 의문을 제기하도록 to부정사의 좀 올려서 쓰자. 음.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에 뭐뭐 하도록 되겠지. 그 권한에 의문을 제기하도록 아이들을 독려하는 것, 독려하는, 진지하게 독려하는, 독려하도록 그 아이들을 독려하도록 그것들을 진지하게 받아들이는 것. Them이 여기서는 repeated questions가 되야겠네. 그래서 그것은 중요합니다. 받아들이는 것, 뭐를? 질문을 받아들이는 거지. 진지하게 뭐 하기 위해서? To encourage, 독려하기 위해서 그 아이들이 to부정사하는 것을. 여기서 지금 이렇게 가면 안 되고, sorry. 요 전체 같이 한번 다시 한번 보자. 여기서는 뭐 한다? 그것은 중요합니다. 받아들이는 거, 그 질문을 어떻게 진지하게 받아들이는 거. 뭐 하도록, to부정사 부사적용법 뭐뭐 하도록 여기지. 장려하도록 아이들이, 그치? 권위에 의문을 제기하는 것을. 그래서 목적어가, 요 목적어가 to부정사 하는 것을 뭐하다? 장려하다, 독려하다. 우선 아이들이 질문하는 것, 의문을 제기하는 것을 장려하도록 그 질문을 진지하게 받아들이는 것은 중요합니다. 어떤 권한이야? 어, 장려해서 to부정사의 또 부사적용법의 결과 나왔지. 문장 구조 굉장히 복잡하네. 장려해서 그래서 생각하도록 for themselves 그들 스스로 그들 스스로 생각하도록 하는 것. 생각하도록 그 질문들을 진지하게 받아들인다는 것은 중요합니다. 가장 중요한 문장, 마지막 문장 여기 하나만 다시 한번 보고 가자. 잠깐 지우고 다시 한번 여기 전체 음. 자 보자. 그래서 뭐 합니다? 그것은 중요합니다. 가주어지 동사 보어. 뭐 하는 것? 받아들이는 것. 여기는 진주어. Them은 뭐랬어? 반복되어지는 질문들을 반복되어지는 질문들을 진지하게 받아들이는 것은 중요합니다. 뭐 하기 위해서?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에 그냥 목적어로 봐도 상관없어. 혹은 뭐뭐 하도록으로 봐도 상관없고. 뭐 하기 위해서? 장려하기 위해서. 아이들이 to question authority 목적격 보어 권위에, 그치? 의문을 제기하는 것을 장려하도록, 장려하기 위해서.
장려해서, 그래서 뭐 한다고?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의 결과지. 장려해서 그들 스스로 생각할 수 있도록 그 질문들을 진지하게 받아들이는 것은 is important, 중요합니다. 라는 내용 마지막 문장 잘 체크 한번 하고 마무리하면 되겠네.